어, 안녕하세요. 어, 오늘 주말입니다. 어, 어제 그 잠깐 언급했던 내용, 오늘 제가, 저도 이제 오늘 처음 이거를 좀 접, 그, 그 뭡니까, 농지법 그 시행령 개정안이죠. 그 내용을 한번 제가 여기 지금 한번 띄워놨는데요. 제가 이거 한번 읽어보니까, 어, 뭡니까, 그, 농막 규제법입니다, 이게. 그래서, 어, 농막은 하되 안에서 거주하지 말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 농막이 아마 지금 유명무실화되는, 원래 취지대로 해라. 그러니까 농기계나 보관하는 창고로만 쓰라. 이런 내용이거든요. 자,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음, 자, 여기 보면, 뭐 취지는 이렇습니다. 농막을 뭐 이제 무분별하게 설치를 하고 또 뭐 농막 단, 단지를 만들어 가지고 뭐 분양도 하고요. 또 농지를 불법으로 전용하고 뭐 훼손도 되고 뭐 이래서 원래 농지법의 취지대로 이제 돌아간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여기 보면 음, 자, 요, 요, 요게 지금 현행이고요. 요게 지금 현행, 어, 농지법 시행령 규칙이고, 여기 지금 개정안입니다. 요 현행이 어떻게 됐냐면, 현행은 이십 제곱미터, 농막은 이십 제곱미터가 여섯 평이잖아요. 그래서 여섯 평, 어, 요 농막 규격, 어, 규격, 그 면적만 딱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지금 개정안인데, 개정안 일이 있고 뭐 이가 있고 있어요. 뭐 다 비슷합니다. 그래서 농막 사용하지 말라는 이야기 같아요, 제 생각에. 음, 봅니까? 자, 농막은 연면적 이십 제곱미터 여섯 평입니다. 그래서 다음 각 기준을 충족해야 된다라고 쭉 돼가 있고요. 그리고, 어, 자, 여기 보면 농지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미만, 그러니까 그 이백 평 정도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농막을 얼마나 정도, 어느 정도 규모로 지을 수 있나 하니까 칠 제곱미터입니다. 요거를 계산해 보면, 어, 농지가 만약에 이백 평이 있어요. 이백 평 미만입니다. 그러면은 백구십구 평이 있다. 그러면은 농막을 지으려면은 일곱 평만, 아, 칠 제곱이니까 이 점 일 평입니다. 이 점 일 평. 크게 의미가 없죠. 그죠? 이 점 일 평만 이제 허가를 해주겠다 이야기죠. 그 다음에 농지 면적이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백 평 이상, 그리고 천 제곱미터 미만. 이거는 이제 이백 평 이상 천 제곱 같으면은 삼백, 뭐 삼백한 이 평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이백 평 이상, 어, 약 한 삼백 평 미만은 연면적 십삼 제곱미터. 자, 십삼 제곱미터가 얼마입니까? 어, 삼 점 구 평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농막 기준은 여섯 평인데, 어, 삼 점 구 평만, 어, 허가를 해주겠다라고 지금, 어, 개정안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어, 좀 더, 요 가면 갈수록 좀 심각합니다. 음, 자, 잠깐만, 요게 지금 면적 규모 있죠. 면적 규모. 요거는 여기 보시면 여기 있습니다. 어, 그 농업인 있죠. 농업인. 농업인이 그 농업인 자격을 가지고 있는 농업인이 설치하는, 어, 그런 농막은 이제 요 해당 칠 제곱, 어, 요 십삼 제곱 요거는 이제 적용하지 않겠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적용을 받는, 어, 그런 대상은 누구냐면 이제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도해지에 집이 하나 있고 뭐 우리 주말에나 애들 데리고 와서 이제 요렇게, 어, 그 뭡니까, 뭐 주말 체험 농장이라든지 요렇게 이제 할 때 그런 분들이 그 이백 제곱, 어, 이백 평 이하 미만, 그리고 이백 평 이상 삼백이 평 미만 요래 가지고 약 뭐, 뭐 제일 큰 게 뭐 삼 점 구 평까지 요렇게 허가를 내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또, 여기 또 재밌습니다. 어, 주민등록법에 의한 전입신고를 하지 말 것. 주민등록법에 의한 전입신고하지 말 것. 이제 그 농지가 있으면 거기다 농막 설치를 하고 본인 보통 보면 이제 이게 한, 그 보면 이제 그 뭡니까, 전입신고하고 하면은 뭐 나중에 그 뭡니까, 이게 그 절세하는데도 좀 효과가 있죠. 양도세 같은데. 어, 그리고 뭐 이제 뭡니까, 뭐 부재지주 농지 이런 데서 해당되지 않으니까. 그리고 뭐 또 농업인 자격을 또 취득할 때도, 어, 뭐 그래 주민등록에 따른 전입신고는 하지 않을 것. 그리고 또 여기 있습니다. 농작업 중 일시 휴식을 벗어나는 요거 <laughs> 중요합니다. 야간 취침 숙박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laughs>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농막은 이제 이대로 진행이 된다면 끝나는 거예요. 아마 이게 지금 상당히 문제가 많을 걸로 보입니다. 지금 그 농막 그 뭡니까, 그 제조하는 업체도 상당히 많죠. 그리고 기존에 있던 지금 농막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죠? 물론 이제 요게 아마 공표 후에 뭐 면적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시행하는 시행 공표일 이후에 적용이 되겠지만 지금 이게 지금 요런 거는 어떻게 되면 적용이 되겠죠, 지금. 예? 뭐 야간에 뭐 취침한다든지 숙박한다든지 이건 하지 말라고 지금 하고, 하고 있거든요, 이게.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농작업 중 이게 더 합니다. 일시 휴식을 위한 공간 바닥의 면적이 백분의 이십오 이하일 것. 이게 지금 그러면은 이제 기존에 우리가 농막 여섯 평이면 여섯 평 곱하기 저 이걸 하면 우리가 쉴 수 있는 공간은 일 점 오 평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 그게 이제 그 농막 전성시대는 이제 이렇게 적용이 된다면 이제 끝나겠죠, 그죠? 농막은. 참 안타깝네요, 그죠? 음, 농작업 중 일시 휴식을 위한 공간의 바닥 면적이 백분의 이십오 이하일 것. 근데 요거는 지금 요렇게 적용이 된다면 기존에 그러면 지금 그 농막을 뭐 한두 동이 아닐 건데 지금 설치대가 있는 거는 요게 적용이 될지 안 될지 그거는 저도 잘 판단이 안 되겠, 못 하겠어요. 이게 만약에 요렇게만 진행이 되면 기존에 있던 거를 전부 다 어떻게 됩니까? 뭐, 뭐, 좀 그 요렇게 지금 뭡니까? 공간을 갖다가 휴식 공간을 어, 사분의 일로 줄여야 되겠죠. 그죠? 그 이거를 갖다가 예를 들어서 뭐 안 하면 이행강제금을 물린다든지 그런 경우도 발생될 수도 있겠어요. 제가 보니까. 음, 이제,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좀 뭐 없지는 않았어요. 이게 보시면 뭐 여기, 여기 보시면 문제가 뭐 농막에서 뭐 가상화폐 채굴까지도 하고 이런 게 전부 다 언론에 나왔던 이야기거든요. 또 농막으로 또, 또 별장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또 뭐 농막의 어떤 그 건축법의 적용을 안 받다 보니까 화재 같은 경우에 또 취약해서 화재 사고도 좀 많이 나기도 하고 물론 이런 것도 있는데 아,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어, 좀 전에 요 기준으로 우리가 봤을 때는요. 어, 일단은 뭐 숙박 안 된다. 그리고 그 휴식을 위한 공간은 사분의 일 이하로 해야 된다. 이 내용 아마 이게 지금 이렇게 진행된다면 농막 설치 못 하겠죠, 그죠? 좀 제가 좀 요 내용만 보고 좀 다른 내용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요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농막은 지금 뭐 유명무실하게 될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시-, 그 도회지에 있으면서 뭐 주말에 한 번씩 애들도 데리고 가서 이제 뭐 채소도 좀 가꾸고 거기서 이제 뭡니까 이제 농사 짓는 것도 좀 배우기도 하고, 안 그래도 우리 시골에 지금 농사 짓는 분들의 연령들이 막 육십 대, 칠십 대, 뭐, 뭐 심지어 팔, 구십 대들이 농사를 짓잖아요. 근데 이제 시골이라든지 이런 농촌에 도회 사람들 자꾸 이렇게 유치를 하고 이렇게 유도를 해야 되는데 뭐, 막 농지법이 그렇다 하니까 부작용도 있겠지만 조금 사후 관리라든지 이런 걸 좀 철저히 해서 어, 도회지 사람들이 좀 시골로 요렇게 좀 뭡니까 이제 와서 우리가 체험 영농이라도 할 수 있도록 좀 했으면 하는 생각이 좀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그래서 이게 요대로 개정안대로 된다면 이제 농막은 뭐, 어, 글쎄요. <laughs> 이제 농막 설치하는 분이 있을까요? 음, 좀 안타깝네요. 좀 이렇게 지금, 어, 개정안이 됐는, 지금 나와 있는데, 음, 하여튼 지금 앞으로 좀 추세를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감사원에서 그 뭡니까, 그 전수조사를 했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절반 이상이 이제 불법 그 농막 시설 허가받은 대로 안 되고 뭐 증축하고 또 농지 훼손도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지금 저렇게 개정안이 지금 뭐 고시가 됐는데, 어, 차후에, 어, 진행되는 걸 한번 조금 뭐 관심 깊게 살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농막, 농막 그 뭡니까? 규제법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거를 지금 입법 예고대가, 어, 입법이 아니고 이제 고시대가 있는데요. 어, 요거를 한번 좀, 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되면은, 어, 도회지 사람들이 시골 농지를 이제 더 수요가 더 없겠죠. 살려고 하는 수요가.
그 원래 그 농막이라 하는 게 좀 원거리에서 와서 이제 농사를 좀 짓고 해서 좀 쉴 공간을 만드는 건데, 뭐 돈이 있으면 시골에 농지 전용해서 별장을 만들겠죠, 그죠? 그래서 좀 이게 치, 법의 취지하고 좀 현실하고 조금 괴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안타깝네요. 어, 지난번에 그 엘에이치 사태 때문에 농지법 개정되면서 어, 농지가 지금 거래가 상당히 사실상 힘들죠, 그죠? 외지인들이 좀 농지 취득하기 힘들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보면 또 이게 그 농막 규제까지 들어가서 특히 시골에 농지는 지금 참 안타깝네. 엎친 데 덮친 격이 되지 않았나. 아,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그래, 향후에 지금 어떻게, 이게 반발도 심할 건데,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일단 뭐 개정 내용, 어, 고시한 내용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